오늘 살펴볼 코인은요, 스톰엑스입니다. 스톰엑스 코인 최근에 굉장히 분위기 좋게 흘러가고 있어요. 상승 추세 쭉 만들어 나가면서 추세선 라인대 잘 타고 저점 높이고 있는 거 확인이 되실 거예요. 일단 스톰엑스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요 구간 물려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물타기 좀 진행을 해보셔도 되고요. 플러스로 신규 진입까지도 노려보셔도 될 만한 그런 구간 도래했다고 보고 있습니다. 어, 오늘 이 물타기 어떻게 진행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신규 매수는 어디서 진행을 해야 되는지 정확하게 짚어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일단은 스톰엑스는요, 이렇게 빨간 색깔 박스로 체크한 요 구간에서 제가 분명히 영상을 올려드렸어요. 요때도 제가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때 영상이 정확히 요 영상이었습니다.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보시다시피 강력 홀딩 급등 임박했다. 요 정보 꼭 확인하고 매수하셔라 라고 굉장히 강력하게 말씀을 드렸고요. 정확히 십삼 일 전, 이 주 전에 영상 올려드린 거 확인이 되실 거예요. 요때도 지금이랑 똑같이 상승 추세 라인 정확하게 그려드리면서 지금 추세 라인 때 상승 추세 라인의 하단에 지지를 받쳐주고 있는 그런 구간이기 때문에 지지받고 반등 나올 거다. 그래서 여기서도 우리가 타점 잡아서 수익 내보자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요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던 그대로 이렇게 반등이 나와줬죠. 그러면서 제가 영상을 올려드렸던 시점부터 해서 삼십 퍼센트가 넘는 급등이 나왔습니다. 요때 수익 챙겨가신 분들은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구간 이렇게 상승이 나오고 나서 다시 단기 조정 받으면서 여기서 지지 받쳐주고 있는 흐름 나타나고 있어요. 다시 비슷한 가격대까지 내려왔다라는 거죠. 요 상승 추세 라인대 하단까지 내려와 줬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확실하게 아랫꼬리 달면서요, 지지를 지켜주는 모습들 나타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지지 만들어주고요. 다시 한번 더 강하게 반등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움직임 나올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만약에 이전에 내가 윗꼬리에 물려버렸다 하시는 분들은 요런 자리에서 이제 매집 들어가야죠. 물타기 진행을 하셔야죠. 언제 들어가겠어요? 만약에 내가 이런 최고점에 물려버렸다라고 하시더라도요, 지금 구간에서 물타기 진행을 하셔가지고 평단가 관리를 해주시게 된다면은요, 보시다시피 요 고점에서 물렸을 때랑 비슷한 비중, 같은 비중에서 지금 현재 들어간다라고 하더라도 평단가가 이분의 일 가량으로 확 낮아지겠죠. 그러면은 이 절반까지만 상승이 나온다라고 하더라도 우리 여러분들이 본전 탈출은 물론이거니와 수익까지 가져갈 수 있는 구간이 충분히 열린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요 구간, 지금 구간에서 이 물타기를 더 많은 비중을 태워서 물타기를 진행을 하신다, 그렇게 된다면은요, 평단가가 삼분의 일 정도로 크게 낮아지겠죠. 그러면 이런 분들은 수익을 더 많이 챙겨가실 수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제가 우리 여기까지 보신 분들께만 말씀을 좀 드리자면은요, 이 스톰엑스 코인 관련해서 세력들에 대한 자료와 정보들이 지금 나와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사실 뭐 추세상의 상승이라던가 뭐 차트상의 분석, 기술적 분석 요런 것들은요, 어디까지나 이제 일차적으로 우리가 방향성을 확인해야 되는 그런 애들이에요. 이게 백 퍼센트가 아니라는 얘기거든요. 백 퍼센트로 이 기술적 분석, 차트 분석 이런 것들이 들어다 맞았으면은요, 이 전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부자가 돼 있어야 돼요. 근데 그렇지가 않잖아요. 백 퍼센트 이 기술적 분석이 맞지 않다라는 거고, 일단 일 차적으로 방향성을 확인해야 되는 그런 수단으로 우리가 활용을 해야 돼요. 근데 일단은 방향성이 어때요? 보시다시피 이동평균선 오십일선, 백일선, 이백일선 요렇게 정배열 추세로 지금 나타나고 있는 거 확인이 되실 거고요. 지금 지지라인, 추세 라인 때 지지 받쳐주면서 확실하게 반등 구간 나와주고 있는 거 확인이 되실 거예요. 그러니까 우상향 추세로 방향성이 설정이 됐다라는 거고요. 그럼 두 번째로 중요한 게 뭐예요? 우리 정보들입니다. 이 자료와 정보들이 굉장히 중요해요. 특히나 이 코인 시장은요, 주식 시장이랑 달라요. 주식 시장보다 이 코인 시장이 세력들의 점유율이 훨씬 더 크게 작용을 하는 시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력들이 앞으로 어떻게 타점을 잡아 나가고 매집을 어디서 했고 목표가를 어디로 잡았고 요런 자료와 정보들을 가져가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이 정보들이 이 스톰엑스 관련한 정보들이 지금 현재 나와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여기서 굉장히 강조를 많이 드렸었죠. 근데 제가 아무리 지금 이 구간 여러분들 너무너무 중요해요 라고 말씀을 드려도요, 우리 여러분들이 그냥 흘려 들으시거나 아니면은 지금 구간에서 뭐 어떻게 해야 되나, 매수해야 되나, 매도해야 되나, 가져가야 되나 헷갈리다 보니까 그냥 놓치시는 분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근데 왜 그럴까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이 세력에 대한 자료와 정보들을 우리 여러분들이 직접적으로 가지고 계시지 않아서 그런 게 아닐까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이거를 저 혼자만 가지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거랑 우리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거랑 또 다르잖아요. 이게 없다 보니까 자꾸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상승하고 요런 상황들이 빈번하게 발생을 한다는 거겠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를 했어요. 이 해외 실시간 공시 사이트들, 그리고 세력들의 동향들, 그리고 해외 보고서들까지 전부 다 정리를 해서요, 요 대응 전략집으로 압축을 시켜놨습니다. 이 코인 대응 전략집 안에 모든 걸 담아드렸어요. 그래서 세력들의 동향들 하고요, 그리고 이 해외 공시 사이트들, 보고서들 요런 것들까지 전부 다 정리해서요, 요 대응 전략집 안에 담아뒀습니다. 그래서 요 스톰엑스 코인 대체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하는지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이 스톰엑스 코인 대응 자료집 안에다가 모든 걸 다 담아뒀어요. 현재 이 세력들의 평단가, 그리고 이전 매집량 바탕으로 어디까지 펌핑시킬 수 있을지에 대한 목표가, 그리고 기간까지 전부 다 담아드렸고요. 뭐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까지도 전부 다 적혀 있습니다. 지금 특히 코인 한 지 얼마 안 되시는 초보자분들 계시죠? 그리고 내가 현업이 너무 바쁘신 분들, 요런 분들은요, 지금 혼자서 절대 투자하시면 안 돼요. 괜히 혼자서 무리하게 대응하시다가 손실 보지 마시고요. 제가 알려드리는, 제가 잡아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우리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요것만 꾹 눌러주시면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요 대응 자료 받아가시는 방법은 아주 아주 간단합니다. 구독했다는 인증만 좀 해주시면 되는데요. 구독 인증은 뭐 다른 거 할 필요 없고요. 상단에 있는 제 번호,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공이사 구오칠일 번호로요. 스톰엑스 요렇게 코인명 네 글자만 보내주시면은요. 아, 우리 구독자분이시구나 라고 제가 찰떡같이 알아듣고 요 동향들을 정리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피디에프 파일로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첫날 찾아보셔도요. 목표가까지는 절대 절대 안 알려줘요. 근데 저는 이 안에 다 넣어놨고요. 세력들은 여러분 개인 투자자에게 쉽게 수익을 주지 않습니다. 하지만 제가 잡아드리는 대로 최신 대응 전략 자료집 대로만 따라 하신다면요. 여러분들 모두 다 충분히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안에는요. 여러분들께서 이 스톰엑스만으로 좀 아쉬우실까봐 보너스로 대시세 초입 구간을 공략하는 수익 빵빵하게 가져갈 수 있을 만한 코인까지 하나 더 넣어놨습니다. 타점까지 다 들어있으니까요. 상단에 있는 번호 공일공 팔공이사 구오칠일 번호로요. 스톰엑스 네 글자 남겨주시면 요 모든 거 다 보내드리겠다라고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대응 자료는요. 절대로 공유하지 마시고요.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만큼 꼭 가져가셔서요. 큰 수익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을 한 가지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알트코인으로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거래량이 증가하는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동안에 숨죽여 지내던 알트코인들이 바닥에서 거래량이 증가하니까 급등하는 그런 모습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당연히 우리는 이 알트코인들에 주목을 해야겠죠. 돈이 몰리는 곳에서 매매를 해야 우리가 큰 돈을 벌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비트코인이 삼 퍼센트 올라갈 때요, 알트코인들 더 파워풀하게 움직이죠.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이 시점에서는 알트코인을 주목을 해 주셔야 되는 거고요. 이런 알트코인으로 매매를 해야지만 여러분들이 큰 돈을 벌면서 자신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여러분들께 소중한 사람들의 경제적 자유까지 챙겨줄 수 있다는 점 제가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코인도 매수 매도 손가락만 있으면 다 할 수 있지만 이 매매를 통해서 수익을 꾸준히 쌓아나가고요. 계좌를 불리는 거는 이 소수의 사람들만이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소수의 사람들이 수익을 쌓을 수 있었던 가장 중요한 건 뭐였느냐? 바로 타이밍입니다. 같은 종목을 사도 어떤 사람은 수익을 내고 어떤 사람은 손실을 봐요. 결국 절대적으로 중요한 거는 바로 이 타이밍이라는 건데 보통 개인 투자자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게 이 타이밍을 맞추는 거기도 하죠. 이 매수 매도 타이밍만 잘 잡으면은 우리는 누구보다 빠르고 쉽게 계좌를 바꿀 수 있는데도 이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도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실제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냈던 그런 수익을 좀 함께 살펴보면은요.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는데요. 뭐 적게는 팔 퍼센트대부터 보통 이십 퍼센트대 두 자릿수 꾸준하게 이십에서 사십 퍼센트대 수익률 달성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단 하나의 거짓 없이 백 퍼센트 구독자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고요. 저는 절대로 무리하게 매매를 진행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려요. 저는 여러분들의 돈이 너무너무 소중합니다. 최근 급등하는 코인들 속출하고 있는데 제가 드리는 추천 코인 받아보시는 분들이라면 다 아실 거예요. 저는 절대로 이미 거래량을 터트리면서 급등하고 이 고가놀이하는 종목에는 크게 관심이 없어요. 이런 종목들은 결국 고점에 물려서 뭐 이도저도 못하는 그런 낭패를 보기 쉬운 그런 유형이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제 가이드에 따라와 주신 분들 어떤 수익률을 내고 계시느냐? 보시다시피 뭐 육백 퍼센트대, 사백 퍼센트대 경이로운 세 자릿수 수익률 달성한 거 정확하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정확하게 저점에서 급등하기 전에 공개를 해드려서 이렇게 경이로운 수익률 달성할 수 있었고요. 아직 바닥권에서 상승이 나오지 않았거나 고개를 서서히 들고 있는 대시세 초입 구간에 있는 그런 코인을 타이밍 좋게 매수를 해야 여유롭게 수익을 달성할 수 있고요. 더 빠르고 큰 수익을 안전하게 챙겨가는 게 너무너무 쉬워집니다. 실제로 저와 함께 매매를 진행하고 계신 분들도요. 요렇게 인생을 바꿀, 계좌를 바꿀 수익 코인으로 챙겨가고 계시고요. 매수가, 매도가 정확하게 안내를 다 해드리면서 여러분들이 그냥 요 가격에 걸어만 두시면은, 주문만 걸어두시면 알아서 수익이 생길 수 있게끔 제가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문자도 보시다시피 요렇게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어요. 상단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팔공이사 구오칠일이라는 번호로 코인 딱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실제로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정확하게 딱 짚어드립니다. 어, 실제로 보내드린 문자 내역이고요. 코인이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보내주셔서 룸 네트워크 매수가 매도 가격 정확히 짚어드렸습니다. 실제로 구월 이십오일 기준으로요. 열한 시 삼십 분 매수가 기준으로 백육십오 퍼센트 깔끔하게 세 자릿수 수익률 가져가셨고요. 매수가 기준으로는 한 달도 안 되는 시간 동안에 몇 퍼센트? 사백 퍼센트 가까운 상승 보여준 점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제가 제시해드린 종목 똥꼬로 찍어도 어디서 팔아도 수익을 낼 수 있었다라는 거고요. 어, 이제는 남일이 아닙니다. 주변에서 뭐 천 퍼센트 수익 났다더라, 뭐 세 배 수익 났다더라 더 이상 부러워하지 않게 되실 거예요. 그 소문의 당사자가 되실 겁니다. 여러분들도 이 수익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그동안 수익이 마음처럼 나지 않았다면 그건 여러분들이 부족해서가 아니에요. 그저 이 타이밍, 타이밍이 잘 맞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상단에 보이는 번호 백 퍼센트 무료 단타 코인을 받는 방법 굉장히 간단하죠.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팔공이사 구오칠일이라는 전화번호로요. 코인 딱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공일공 팔공이사 구오칠일 전화번호로 코인 딱 두 글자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확인해서 내일부터 바로 단타 종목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내일부터 당장 문자 받고 싶다 하고 계시는 분들은요. 공일공 팔공이사 구오칠일 번호로요. 코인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문자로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 한 번에 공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코인 너무 많이 물렸어요. 계좌 상황이 좀 좋지 않아요 하시는 분들 다 괜찮습니다. 앞으로 매일매일 코인 시장 이십사 시간 동안 열릴 거고요. 앞으로 복구해 나가는 이 과정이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이 매수 매도 타이밍만 잘 따라와 주신다면은 충분히 복구 그 이상의 수익이 가능하다라는 게 이 코인의 장점이기도 합니다. 더 이상 우왕좌왕하지 마시고요. 코인의 장점 백 퍼센트 활용하셔서 무너진 계좌 그 이상의 수익을 저랑 같이 한번 가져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처음에는 저랑 같이 하는 게 처음이기 때문에 큰 자금으로 하지 마시고요. 소액으로 좀 진행을 하시다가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어 이거 진짜 수익이 많이 나네, 잘 나네, 수익이 진짜 쌓이네 싶으시면은 그때부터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려나가신다면은 인생을 바꿀 수익이 정말 가능하다라는 거를 제가 다시 한번 확인시켜 드릴게요. 자, 마지막으로 말씀드릴게요. 공일공 팔공이사 구오칠일이라는 번호로요. 코인 딱 두 글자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은요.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께 곧바로 무료 추천주 공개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바라는 거는 딱 하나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딱 요거 하나만 바라볼게요.